나도 붓을 바꿔야 되나? 왜 이렇게 털이 빠져?
아직 아까도 들었구만.
아직 괜찮아요?
음,
뭐가 아직 많은데 뭐.
음. 진택 교수님이 진짜 웃더라고, 털이.
얼마나 연습을 많이 하셨어요?
아니야, 아니야. 내가 너무 늦게 바꾼 거지.
아니, 그게 아니라, 이거, 아직까지 이거 여태 한 개 갖고 쓰신 거래.
응.
얼마 되셨는데?
저랑 비슷해요. 저는 이거 두 개, 이거 두 번째야. 나야말로 좀 있으면 또 갈아야 될 판인데.
이거 하도 안 하니까 어떻게 갈을 때도 놓친 거야.
자랑이 아니야. 얼마나 공부를 했으면 아직도 이 그붓을 사용하고 있어.
알뜰하신 게 아니고.
알뜰한 게 아니지.
오늘 되게 훈남해. 자기야, 못 들은 척해.
그래서 내가 막,
귀 막고 있어. <laughs>
저분이랑 한자 같이 하신다면서, 오래되셨어요?
응, 응, 응. 매주 만나?
아, 오래되셨나?
매주 만나? 어, 나보다 오래됐어. 나보다 오래됐어.
오,
나보다 훨씬 오래.
되게 잘 쓰시구나.
그냥 이 손님 모시고 왔는데 내가 야단쳤네. 칭찬해줘야 되는데.
<laughs> 그러니까 선생님, 소문내면 어떡하라고.
그러니까, 아, 참. 미안해.
저 남자분도 성야심으로 계시고,
응. 얼마 안 되셨는데 굉장히 잘하셔요.
되게 관심이 많으셔. 어, 아, 그럼 좀 했던 분인가 봐.
아, 그러니까 안 하셨다고는 하는데 좀 그게 좀 거기에 관심이 많이 있으셨나 봐.
어, 어, 음,
그래서 잘하셔. 시작을 하면 그 머리들이 있으신가 봐, 다.
음,
관심도 많으시고 성실하셔.
음.
그러니까 딱 태도에 나타나서.
아니, 보니까 그 책자 보시고도 이름하고 딱 매치를 하신 거고, 거기에 있지 않냐고 그러시는 거야.
되게 잘하셔. 그날도 자기는 성수를 아시는 거 와가지고 처음 굉장히 정서.
그래서 그때 저번 주에 장명에서 오셨거든요.
음, 음, 음,
근데 장명에서 이분을 했는데 이러시는 거예요. 책자에 글을 쓰셔서 올리시지 않으셨어요? 그래서 근데 아까 검문하고 있다고 또 하시잖아요. 와,
음.
누나 오늘도 안 온대?
모르겠는데요?
그래? 그러니까 머리가 좋은가 봐. 그 작년도 다 기억을
와, 와, 다 외우셨나 봐.
기억을 하시는 거야. 정씨가 굉장히 똑똑한가 봐, 이제.
안 똑똑해, 나는.
아니, 그게 아니라 책자에서 보신, 아니,
같은 파가 아니라서.
같은 파가 아니야.
저기 책자에서 보신 거를 이름까지 기억을 하시는 거야. 그래서 장영희 쌤을 저번 주에 기억하시잖아.
그러니까.
어.
아니,
근데 아까 또 검문함 언니 얘기했는데 또 검문함 언니 것도 아시잖아요.
그 검문함.
아니, 그 사진이 다 붙어 있어서.
와,
관심에 진짜.
나는 그거 보면서도 그냥 넘어가거든? 와, 이름까지 기억 못해.
그치. 이름까지 기억 안 하지.
모든 게 완벽해. 태도와 마음과 또
아, 중요한 건 이렇게 잘 써서 기억을 하시는구나.
자기가 잘 썼다는 얘기네?
아니지, 아니, 저 말고 장영희 쌤하고 검문함 언니요.
응, 응, 음, 음, 음.
저는 모르시지, 저분이.
난 잘 몰라. 자세히 안 잘 봐가지고 뭘 썼나.
선생님도 거기 있었어요.
저는 없었어요.
아니요, 선생님.
아, 아.
저요?
예, 책이 있던데.
웬 책이 있지?
자기 저 거기에 강동 거기에 냈었어?
아, 부채.
응.
아니, 그 책자 있던데, 이렇게.
어, 아,
작년 페스티벌 냈잖아.
작년, 그,
작년 강동구 페스티벌?
개발, 예.
장동 강동구 페스티벌. 거기 그게 책자로 나온 거거든?
아, 그거. 아, 거기 그림밖에 없는데.
아니, 그림에,
그러니까 부채 그거 나왔나 보지.
아니, 그림이에요.
그림이에요?
지금 아트센터 얘기하시는 거죠?
그렇지, 그렇지.
어, 강동 아트센터.
어.
세상에 어떻게 이렇게 붓이 이럴 수가 있나.
그러니까, 여기 해보니까 알겠어.
이렇게 써보니까 알겠네, 이렇게. 예, 써보니까 알겠네.
음.
아유, 세상에. 어쩜 이렇게. 아유, 날씬해.
어, 특이, 다음 주에, 다다음, 뭐야, 다음 주에는 쉬어요.
특이해, 특이해. 응. 너 숙제도 못 해오겠네, 이붓으로. 아, 다음 주에는 쉬어요?
네.
다음 주 언제?
왜?
선거일.
선거예요.
어?
화요일이?
네.
아, 화요일이 선거 날이야?
선거예요. 그래서 쉬어요.
어, 아우, 세상에. 그래도 선생님 또 얼굴 못 뵙겠네. 그러면 선생님 붓을 사러 <laughs> 거길로 가야겠네. 어떻게?
그 다음 주에 갖고 오면 되지.
그냥 이걸로도,
아니, 그럼 숙제를 못 해오잖아요.
자세 좋았어요.
아, 좋아요. <laughs> 숙제 해갖고 오시려고.
언제는 막, 응, 언제는 열심히 한 것 마냥.
어, 이거 잘하셨네요.
응?
잘하셨는데?
응. 그 방법을 알면 좀 하겠는데.
근데 내가 해보니까요, 이게 물이 너무 많아도 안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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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따로 널어, 따로.
여하튼 두 개를, 하트를 두 개를 맨날 해야 된다는 얘기지.
따로 널어야 돼. 내가 물을 많이 했더니 따로 널어야 돼.
음. 세상에 어떻게 붓이 이렇게 멋대로 노냐. 아, 이거 막 낙서해야 되겠다. 참 곱게 썼는데 이렇게 막 이렇게 엉망이 되는 거야. 선생님, 이거는 좋은 붓이나 나쁜 붓이나 똑같은 거죠? 선생님?
뭐가?
이 붓이, 그러니까 좀 더 좋은 붓으로 사거나 나쁜 붓으로 사거나. 그러니까 뭐 비싼 붓은 좋은 거고 싼 붓은 나쁜 건가? 빠지는 게 똑같은가 싶어서요, 선생님.
분명한 사람한테 물어봐야지. 나한테 물어보면 그걸 어떻게 하라고.
하는 사람? 만들 사람?
음,
아, 그렇죠.
그런 거야. 나 공부를 안 해서 몰라.
잘하시는 분들이 더 안 오셔도.
저 빠지네. 누구 있지? 저기 저 두 분만 있나? 더 이상
난희 선생님,
난입스님하고 저기가.
장영쌤하고, 권문남 쌤하고,
셋, 넷, 넷이네 그럼.
누구죠, 선생님?
저기, 저기.
누가 결석한다고 얘기 또 했어?
난희 쌤은 했는데, 두 분은 몰라요.
결석.
원래 늦게 온 사람들이 언제 올 줄 몰라.
아, 그렇지.
그래도 지금 12시, 11시네.
아, 11시네.
오늘 왜 이렇게 빨리 됐지?
어?
많이 했는데? 10명이나 했는데? 전부 기초라서 그런가 봐. 작품이 아니고.
계속 빠지네. 계속 빠지고 계속 빠지고. 나중에는 그냥 빠지네. <laughs> 이 화선지가 잘못돼서 그런지.
아휴, 선생님 잘 돼요. 남자들은 죽는 셋도 못 다 이해하니까 너무 열심히 하지 마세요.
응? 그래도 가만히 서 있습니다.
<laughs> 아니요, 하시는데. <laughs> 하시긴 하시겠어요.
왜 그래요? 열심히 하라 그래.
아유, 남자들은 내가 눈에 그런지 다 잘 안 되는 것 같아. 잘하시네. 아, 붓글씨도 쓰셨어요?
예?
붓글씨?
예.
아, 그러니까는 틀리네, 뭐, 붙잡는 게. 아.